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육백이십 일째고요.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구천구백 가입편 교재 오늘은 백칠십오 회가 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말을 꼼꼼하게 읽고요. 동사 부분을 찾아서 시제를 파악합니다. 그리고 나서 주어를 뭘로 할 것인가 이걸 결정한 다음에 이 가로 안에 들어갈 적절한 단어들을 어, 집어넣으면 되는데요. 철자가 주어져 있는 것들은 주어진 철자로 시작하는 그런 단어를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철자가 주어져 있는 것들은 독약영문법 교재나 영작연습 청개구령단어 삼천삼백 교재에 여기서 나왔던 단어들이거나 또는 이 교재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구천구백 교재 이 앞 페이지에서 학습했던 단어들입니다. 배웠던 이 단어들을 예, 머릿속에서 자꾸자꾸 끄집어내서 써먹어볼 수 있도록 장치를 마련해 놓은 겁니다. 가볼게요. 자, 일 번. 그는 지금 중삼 때 했던 노력에 영 점 오 퍼센트만을 발휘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동사가 발휘하고 있다 이 부분이죠. 현재 진행입니다. 주어는 그는이죠. 그가 발휘하고 있어요. 뭘? 영 점 오 퍼센트만을. 뭐의? 중삼 때 했던 노력의 영 점 오 퍼센트 요것만을 발휘하고 있다. 간단한 그 삼형식 문장이죠. 지금이라는 부사구는 적절한 곳에 집어넣으면 되고요. 자, 영어 문장 보겠습니다. He를 주어로 잡아놨고요. He is now. 현재 진행은 am is 중에 하나 동사 ing로 가니까 여기다가 발휘하다라는 단어에 ing꼴을 쓰면 되겠죠. 동사 부분이니까. 발휘하다, 힘을 쓰다 그럴 때 행사하다 뭐 이 표현 exert, 오늘 학습한 표현입니다. exerting 이렇게 쓰면 되겠고 only half percent 이거 오, 영 점 오 퍼센트만을 이렇게 쓰는 거죠. 뭐의? 노력의, 그랬죠. The effort. 어떤 노력입니까? 중삼 때 했던 노력. 중삼 때 누가 했죠? 그가 했던 노력이죠. 그래서 관계대명사 that으로 설명해 주는 거죠. 그가 했던 노력. 우리가 노력하다 그럴 때 make an effort 이렇게 쓰죠. 그래서 여기다가 made를 쓰면 되겠죠. 그가 했던 노력이에요. 언제? He was a middle school senior. Middle school senior는 중삼을 얘기하죠. 그가 중삼이었을 때 그러면 되겠죠. 자, 여기는 when 쓰면 되겠고 적어보겠습니다. He is now, 자, 발휘하고 있다, 쓰고 있다, 힘쓰고 있다, 행사하고 있다, exerting, E X E R T, 요거를 ing 붙여서 현재 진행으로 만듭니다. He is now exerting only half a percent, 영 점 오 퍼센트 만을이죠. 뭐에? Of the effort that he made, 그가 한, 그가 한 노력의 영 점 오 퍼센트. 언제? 그가 중삼이었을 때, when he was a middle school senior. 자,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요. He is now exerting only half a percent of the effort that he made when he was a middle school senior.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요즘 우리는 칠십 세의 남성들이 디지털 영상에 눈을 고정한 채 핸드폰의 작은 스크린에 푹 빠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다. 그래서요. 자, 언뜻 보기에 약간 복잡해 보일 수도 있는데 간단하게 동사를 한번 찾아보세요. 동사. 이 문장 전체의 동사는 볼 수 있다죠. 볼 수 있다. 뭐뭐 할 수 있다라는 조동사 표현이 들어가 있고, 주어는 우리죠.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뭘 볼 수 있느냐? 칠십 세의 남성들이 음, 뭐뭐 한 채 이거 놔두고 일단 칠십 세의 남성, 남성들이 푹 빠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죠. 푹 빠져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어디에? 핸드폰의 작은 스크린에. 자, 뭐뭐 한 채는 어떻던 상태로란 표현이니까 with 목적어 어, 뭐 ing 꼴 또는 pp 꼴 이게 많이 쓴다 그랬죠. 그런 채로, 목적어 어떻단 채로, 그러니까 눈을 고정한 채로 어디에다가, 예, 디지털 영상에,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들면 되겠네요. 자, 영문 보겠습니다. 자, we can see 그랬어요. 우리가 주어 볼 수 있다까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앞에는 지금 한 칸이 있는데 이거 요즘이겠죠. 요즘이란 표현 오늘 학습한 표현으로 쓰면 nowadays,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이죠. Nowadays we can see. 자, 볼 수 있는 게 누구냐면요, 칠십 대의 남성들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빠져 있는 거, 푹 빠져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오형식 문장이라는 얘기죠. 자, 여기 목적어 남성들인데 어떤 남성들? 칠십 세의 남성들 쓰면 되죠. 칠십 세의 남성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seventy year old man 이렇게 쓰죠. seventy year old man. seventy years old man이 아니고 seventy year old man이죠. 얘네들이 예, 어떤 걸 볼 수 있다? 푹 빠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죠. 어디에 빠져 있나? The small screens of their cell phones. 그랬으니까 그들 핸드폰의 작은 스크린, 여기에 푹 빠져 있는 거. 뭐뭇에 빠져 있다, 뭐뭇에 빠져들다 이 표현 오늘 학습한 표현이 있어요. 그렇죠? Be immersed in 이라는 표현. 근데 be 이 동사는 빠져 있다 하니까 그 표현만 빼버리고 그냥 be는 빼버리고 immersed in 이렇게 그냥 형용사로 쓰면 되죠. Immersed in. See seventy year old man immersed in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The small screens of their cell phones. 자, with 어떤 상태, 어떤 채로 그럴 때 with를 쓴다 그랬죠. 그들의 눈이 이렇게 있으죠. 그들의 눈이 어떤 상태입니까? 디지털 영상에 고정되어 있는 채로 이렇게 하면 되죠. 디지털 영상에 눈을 고정한 채 그러면 이 주어가 그 사람이 되는 거니까 칠십 남성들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with 목적어 이렇게 할 때는 이 목적어가 어떤 상태로 그러기 때문에 이게 주어예요. 그래서 눈이 어떤 상태? 빠져 있는 거죠. 어디에 고정되어 있는 거죠. 고정되어 있는 그런 상태. 고정되다. 어디에 고정하다, 고정되어 있다 그럴 때 be glued to라는 표현 오늘 학습했죠. Be glued to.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be 빼고 glued to digital images 이렇게 하면 되죠.
Glued to 라고 적으면 되겠네요. 자, 적어보겠습니다. 자, 요즘이란 표현 nowadays, nowadays, N O W, nowadays. Nowadays we can see. 자, 누구를 볼 수 있냐면 칠십 대 남성들을 볼 수 있는 거죠. seventy year old man, S E V E N T Y. seventy year, year old, seventy year old man. seventy year old man, 이 사람들이 그 빠져 있는 거 immersed in, immersed in, I M M E R S E, immersed in 이렇게 써야겠죠. Immersed in small, immersed in the small screens of the cell phones. 어떻단 채로 그럴 때 with their eyes, 그 눈이 딱 붙어 있는 그런 상태로. 그랬으니까 glued to, G L U E, glued, glued 딱 들러붙어 있는 거예요. 어디에? Glued to digital images 이렇게 하면 되죠. Nowadays we can see seventy-year-old men immersed in the small screens of their cell phones with their eyes glued to digital images. 삼 번 보겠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고구마를 살 때 금간 곳이나 멍이 없는 딱딱한 것들을 골라라 그랬어요. 자, 뭐뭐 할 때 이거는 부사절을 나타내는 거죠. 동사가 사다고 주어가 안 나와 있어요. 주어가 안 나왔죠? 이건 문맥상 보면은 이 막연한 일반인을 주어로 하면 되겠죠. 뭘 삽니까? 고구마를 이렇게 목적어 쓰면 되고, 자, 뒤에 주절에서 골라라가 동사예요. 골라라. 예, 명령문이란 걸 알 수 있죠. 뭘 골라? 딱딱한 것들. 어떤 딱딱한 것들이냐? 금간 곳이나 멍이 없는 딱딱한 것들. 자, 이런 식으로 꾸미는 그런 장치를 쓰면 되겠습니다. 자, 영어 볼게요. 자, when 뭐뭐 할 때, when you buy. 자, 막연한 일반인을 주어로 잡았고요. When you buy, 그럼 여기는 고구마죠. 고구마. 감자는 potato, 고구마는 달콤한 거니까 sweet potato라고 합니다. Sweet potato 복수로 쓸게요. When you buy sweet potatoes, 골라라, choose 뭐 ones는 어떤 것이죠. 딱딱한 것들을 그랬으니까 이게 딱딱한이란 단어가 들어가면 되겠는데 F로 시작하는 단어 딱딱한, 단단한이란 표현이 있죠. 그렇습니다. Firm, firm ones. 자, with는 이제 뭐뭐가 있는 인데 no가 있어가지고 뭐뭐가 없는이 되죠. 그래서 금간 곳, 멍이 없는, 금간 곳이 없는, 멍이 없는 이렇게 돼야 되니까 여기는 금 또는 여기는 멍 이 단어가 들어가면 그런 표현이 되죠. With no 금, crack 복수로 할게요. With no cracks or 여기는 멍, bruise 복수로 bruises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적어보겠습니다. When you buy 고구마, sweet potatoes, S W E E T 달콤 아니죠. Sweet potatoes, P O T A T O 감자 복수로 할게요. Sweet potatoes 그러면 고구마.
Choose. 자, 딱딱한 단단한 firm, firm ones with no 금, cracks, C R A C K 복수로 cracks 와 멍, bruise, B R B R U I S E, bruise. Bruise라고 안 하고 bruise라고 합니다. Bruises 복수로 bruises. When you buy sweet potatoes, choose firm ones with no cracks or bruises. 사 번 보겠습니다. 사 번입니다. 사슴 한 마리가 달빛에 유령처럼 나타나서 내 차와 부딪혔다. 자, 여기 한 문장 봅시다. 동사가 나타났다 그리고 부딪혔다 이렇게 갈 수 있죠. 과거 시제로 주어는 사슴 한 마리가 주어가 되죠. 사슴 한 마리가 나타났어요. 유령처럼 나타났죠. 달빛에. 그리고는 부딪혔죠. 내 차와 이렇게 가면 되죠. 자, 영문 보겠습니다. A deer. deer가 이제 사슴이니까 동사 자리죠. 여기 나타났다. A로 시작한 단어 나타나다. Appear 이거 쓰면 되죠. 과거로 갈게요. Appeared. Like는 뭐뭐처럼이니까 유령처럼 like. 자, 유령 오늘 학습한 단어 있죠. 오늘 학습한 단어로 유령은 그렇습니다. Phantom. Phantom 이거 적으면 되고 in the moonlight 그러면 달빛이라는 뜻이고, 자, 접속사 연결로 연결해가지고 여기는 부딪혔다 이렇게 되죠. Hit 과거도 hit이죠. Hit, hit, hit 그러니까 hit my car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문장. 자동차 앞유리가 파열된 유리 거미줄과 함께 고딕풍 모습이었다. 동사가 뭐, 뭐 모습이었다. 과거 시제. 주어는 자동차 앞유리죠. 자동차 앞유리가 고딕풍 모습이었어요. 뭐와 함께? 파열된 유리 거미줄과 함께. 뭐 이런 식으로 단어들 배치하면 되겠네요. 자, 주어가 자동차 앞유리, 어, 여기가 주어 자리죠. Had, 이거는 이제 모습이었단 말을 모습을 갖고 있었다 이렇게 표현을 했나 보죠. 자, gothic, 이거 고딕 양식의 그런 뜻이죠. 고딕 양식의 모습을 갖고 있었다 이렇게 하면 되죠. 모습이었단 말은. 자, 여기는 그러니까 자동차 앞유리라는 뜻인데 자동차 앞유리는 우리가 windshield라고 하죠. Windshield. 바람 막아주는 거, 자동차 앞유리 windshield. Had a gothic 모습 appearance. 자, 뭐뭐 함께 with를 썼고요. It's 뭡니까? 파열된 유리거미줄 이렇게 써야 돼요. 야, 유리거미줄 이렇게 나와 있죠. 거미집, 거미줄. 그러면 여기는 파열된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되죠. 파, 파열된 유리거미줄, 유리거미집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파열된, 파열시키다라는 단어 오늘 학습한 단어 중에 있죠. 그렇습니다. 골절시키다, 파열시키다 이 표현. Fracture. 네, 수동의 의미로 과거 분사를 만들어서 형용사 역할을 하게끔 fractured 이렇게 쓰면 되죠. Fractured glass spider web. 자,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요. 자, 적어볼게요. A deer, deer가 나타났어요. Appeared, A P P E A R E 유령처럼 like a phantom, like a phantom, P H A N T O M, phantom, 이거 유령이죠. In the moonlight, and 어떻게 됐나요? 부딪혔죠. Hit my car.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자동차 앞유리를 우리가 windshield라고 하죠. W I N D, windshield, S H I E L D, windshield, 자동차 앞유리. Windshield had a gothic 모습, appearance, A P P E A R, appearance, R A N C E, appearance, 어. A P P E A R A N C E, appearance, A P P E A R A N C E, appearance, with its, 자, 여기 파열된이라는 단어가 나와야 되죠. 자, 파열시키다. Fracture, F R A C T U R E, 요거를 과거분사를 만들어서 형용사 수동의 의미로 파열된, glass spider web, 유리, 거미집, 거미줄. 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A deer appeared like a phantom in the moonlight and hit my car. The windshield had a gothic appearance with its fractured glass spider web. 오 번 보겠습니다. 자, 오 번입니다. 아이들이 배운 이 게임 중에 성년이 되어서도 하게 되는 것은 거의 없다. 자, 시제가 거의 없다. 동사 부분이 거의 없다. 뭐뭐 하는 것은 거의 없다. 현재 시제예요. 자, 아이들이 배운 이 게임 중에 성년이 되어서도 하게 되는 것은, 자, 이 부분이 주어 부분인데 굉장히 길죠. 자, 우리말로 되어 있는 이 문장, 뭐뭐 하는 것은 거의 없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복잡해요. 그죠? 주어 부분이. 그래서 사물 주어를 쓸 수가 있죠. 사물 주어로 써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볼 수가 있어요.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Few of these games. Few of these games. 그러면 이 게임 중에 얼마 안 되는 것, 이, 표, 이 표현이죠. 이 게임은 게임인데 어떤 게임입니까? 성년, 자, 아이들이 배운 이 게임 중에, 그래서 이 게임들이니까 아이들이 배운 이 게임이란 표현이 나와야 되겠죠. 자, 이거 to play. 자, into adult life. 그래서 성인의 삶, 성인의 삶 안으로, 이게 직역인데, 그죠? 어, 그러면 여기는 아이들이란 말이 들어가요. 아이들이 배운 이 게임의 거의 없는 것이 성인 삶으로 어떻게 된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죠? 자, 아이들이 배운, 이렇게 하면 되겠다. Children learn. 플레이하는 걸 배운 거죠. 아이들이 플레이하기를 배운 이 게임 중에 거의 없는 것들이 어른 삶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러니까 여기는 그 뭡니까? 이월이 된다라는 단어 오늘 학습한 표현에서 이월하다, 이월하다라는 표현 있죠. 우리 어디로 넘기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 달에서 다음 달로 이렇게 넘긴다 그럴 때 이월하다라고 하죠. 그렇습니다. 그 단어를 쓰면은 carry over, carry over라는 단어를 수동으로 쓰면 되겠죠. 이게 주어니까. 이 게임이 주어기 때문에 이 게임들, few of these games 이런 것들이 어, 부정어 구조 few가 a few하고는 다르죠. 그래서 이 게임 중에서 이렇게 넘어가는 것은 거의 없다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are로 받아가지고 are carried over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Are carried over into adult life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적어볼게요. Few of these games children learn, C H I L D R E N, children learned, L E A R N 과거로 가야 되겠죠. 아니, 현, 자, 배운 것은 과거고 이게 이제 넘어가는 것은 현재로 썼으니까 learned, children learned to play. 자, 이거 복수 are carried over 이렇게 쓰면 수동으로 C A R R I E D, carried, carry over가 이, 이월을 하다라는 뜻인데 수동으로 가야 되니까 be carried over 이렇게 쓰면 되죠. Are carried over into adult life 이렇게 적을 수 있죠. Few of these games children learned to play are carried over into adult life. 육 번 보겠습니다. 육 번입니다. 트럼프는 정신건강검사를 당당히 통과했다. 동사가 통과했다죠. 과거 시제. 주어는 트럼프입니다. 트럼프가 통과했죠. 뭐를? 정신건강검사를. 당당히. 부사구는 적절한 곳에 배치. 자, 영문 보겠습니다. 트럼프 동사가 passed 통과했다. 뭐를? 정신건강검사를. The mental test. 자, 그렇다면 여기는 당당히라는 표현이 들어가면 되겠죠. 당당히라는 표현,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입니다. 깃발을 휘날리며 당당히 이 표현 오늘 학습했죠. With flying colors. Colors 그러면 기, 깃발이죠. 그래서 휘날리는 깃발과 함께 이렇게 당당히 with flying colors 이 표현 오늘 학습한 표현입니다. 자, 적어볼게요. Trump passed the mental test. 당당히 with flying colors. With flying, flying colors. C O L O R, colors. 색깔이 아니고 기, 깃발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rump passed the mental test with flying colors. 자, 여기까지고요. 순투비 영작왕 힌트 꼭 써먹어야 해요. 다 써먹었습니다. 이거 다시 한 번만 살펴보고 공부를 마칠게요.
자, exert, 힘을 쓰다, 노력하다, 행사하다 이런 표현이고, nowadays 요즘이죠. bruise, 멍, 뭐뭐에게 타박상을 주다, 멍들게 하다 동사로는. 그 다음에 phantom, 이거 유령이라는 뜻이고요. fracture, 골절이 되게 하다, 파열시키다, 골절이 되다, 명사로 골절. sweet potato, 고구마고요. carry over, 이월하다, 넘기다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with flying colors 그러면 깃발을 휘날리며 당당히 공을 이루어 이런 뜻이 되겠고, be glued to 그러면 뭐뭇에 집중하다, 뭐뭇에 들러붙어서 떨어지지 않다. be immersed in 그러면 뭐뭇에 깊이 빠져들다, 뭐뭇에 몰두해 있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